자, 안녕하세요. 자, 초오 학생 여러분. 오늘도 서술형, 지팡 서술형 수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들어보니까, 아, 나래반은 다 잘해왔는데, 그림반의 시유하고 쪼유가, 선생님이 분명히 문제를 몇 번씩 쓰라고 했었죠? 문제를 두 번 써야 된다 했었죠. 풀이 과정을 두 번 적으라고 했었습니다. 두 번 적으라고 했는데 그런 말을 인강에서 들은 적이 없다고 쪼유하고 씨유가, 씨유님께서 어떻게 이거를 두 번 안 적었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이름을 말합니다. 이번에 조유하고 씨유는 꼭 두 번을 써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구 번 문제입니다. 정팔각형 구절판 한 변의 길이가 얼마? 삼십팔 센티미터래요. 둘레가 몇 미터인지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일 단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단계. 자, 일 단계에서는 우리가 여덟 개라고 했죠. 한 변이 구절판인데 정팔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삼십팔 센티미터를 몇 번 곱하면 될까요? 그렇죠. 여덟 번 곱하면 되겠죠. 삼십팔 센티미터 곱하기 얼마? 팔을 했더니 팔팔 육십사, 팔삼 육십사 해서 얼마? 삼백사 센티미터죠. 센티미터란 말이야. 이게 센티미터. 그렇다면 얘들아, 이게 센티미터이므로 이거를 미터로 바꾸려면 어떻게 변환해야 될까? 소수점이 이쪽에 찍히면 되겠죠? 어, 삼 점 영사 미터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이므로 입니다. 적어줄게요. 입니다. 자, 그리고 이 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단계. 자, 이 단계는 이제는 뭐 하는 거야? 둘레를 반올림하여서 몇의 자리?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의 자리를 나타내려면 이놈을 봐야 되겠죠? 이놈을. 이놈을 자, 봐야 되는데 여기에 영이 있네요. 영이 있으면 얘는 어떻게 돼? 올림인가요? 버림인가요? 반올림일 때 이 뒤에 있는 이 자리가 봐주는 자리가 영이라면 얘는 버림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점 영사를 그 다음에 반올림하여 음, 음, 반올림하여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지금 잘 보이고 있죠? 응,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얼마? 버림이 되니까 삼이겠죠? 어, 삼이므로 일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몇 미터? 어, 음, 구절판의 둘레는 약, 어, 그렇지. 약 삼 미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삼 미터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세요. 자, 적고 있나요? 어, 그러면 다 적고 선생님이랑 같이 올게요. 선생님, 두 번 적으라 했습니다. 두 번. 두 번 적으라 했죠? 두 번이니까 어디에? 문제 밑에다가 한 번 적고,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면 또 자리가 있다, 맞지? 거기에 두 번째를 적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번에 다시 새로운 십 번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견, 경원에 학교 학생들 청룡열차를 탄대요. 한 번에 몇 명씩? 서른, 서른여섯 명씩 탈 수 있는 청룡열차가 몇 번 운행한다고 했죠? 아홉 번 운행한다고 했습니다. 모두 탈 수 있대요. 그러면 학생 수의 범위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일 단계부터 한번 해봅시다. 일 단계. 일 단계. 청룡열차에 서른여섯 명씩 일단 여덟 번은 무조건 운행하고요. 아홉 번째에 한 명이 타는지 아니면 서른여섯 명이 다 타는지 모르는 거죠. 그렇지만 얘들아, 여덟 번을 운행한 것보다는 무조건 한 명 이상이 있어야 되겠다. 맞죠? 자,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여기에 어, 서른여섯 명씩 여덟 번 운행 하고 곱하기겠죠? 어, 곱하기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한 명이 더 타는 경우 있죠? 한 명이 더 타는 경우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게 있죠? 음, 서른여섯 명씩 총 몇 번? 아홉 번을 전부 다 운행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맞나요? 그러면 이 경우는 몇 명일까요? 삼십육 곱하기 여덟 번 하니까 이백팔십팔에다가 일 더하네요. 이백팔십구 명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서른여섯 명씩 아홉 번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는? 그렇죠. 삼십육 곱하기 구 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총 서른, 아, 삼백이십구 이백팔십사 명이겠죠? 맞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 단계에서는 초과 뭐 미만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이백팔십구 명부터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요, 얘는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얘는 어, 이백팔십팔 이상으로 나타내거나 아니면 이백팔십, 어, 어, 이상이면 안 되겠지. 구, 이게 포함이 돼야 되니까 이상으로 되고 팔십팔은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초과되면 되겠죠. 맞나요? 이렇게 하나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얘 한번 써볼까요? 얘. 어머머머머, 파란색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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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요거까지 쓰자. 자, 파란색 한번 봅시다. 자, 이번에는 얘가 어떻게 했어요? 어, 이거 삼백이십사 명이죠. 그러면 삼백이십사 어떻게 할 수 있어? 삼백이십사까지 되는 거죠. 맞나요? 그러면 삼백오십사 이하라고 할 수 있겠죠. 이하 또는요. 또는 삼백이십오 미만으로도 할 수 있을 거예요. 맞나요? 음, 음, 음. 자, 그러면 한번 나타내 봅시다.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삼 단계 이거 요까지 보이겠죠? 어, 삼 단계 어떻게 쓰면 될까요? 자, 경호의 학생은 이렇게 쓸 수 있겠다, 맞지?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요. 경호의 학생은 뭐 초과 이백팔십팔 초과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백팔십팔 초과. 그리고 뭐 이하라고 해볼까요? 삼백이십사 이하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음? 자, 지금 우리 몇 번 쓰기 하고 있나요? 몇 번 쓰기? 자, 두 번 쓰기 하고 있다, 맞지? 두 번. 자, 선생님 몇 번? 두 번이라고 했습니다. 자, 두 번 쓰고 오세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십일 번입니다. 지연이는 오백, 오천사백육십오 개의 사탕을 열 개씩, 열 개씩, 열 개씩 봉지에 담아가지고 천오백 원에 팔았어요. 얘는 어때? 육천삼백팔십일 개를 백 개씩 담아서 얼마에? 만 이천 원에. 어, 그러면 잠깐만. 딱 봤을 때 누가 더 싸게 팔았어? 은하가 더 싸게 팔았다, 맞죠? 자, 총 판 금액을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올림과 버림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왜 그렇게 되죠?
자, 열 개씩 묶는다면 얘들아, 나머지 있는 거 있죠? 다섯 개 남든 아니면 뒤에 맨 뒤에 일의 자리가 다섯 개, 뭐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가 남아도 무조건 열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되죠? 버려줘야 된다, 맞지? 묶어서 파는 문제 같은 거 있죠? 묶어서 파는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어, 다 버림으로 계산해야 된다는 겁니다. 얘는 백 개씩 묶었기 때문에 얼마 이상을, 백 이하를 전부 다 버려줘야 되겠죠? 그러므로 팔십일 개가 다 버려진다, 맞지? 그러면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일 단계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단계. 자, 보자. 지연이 있죠, 지연이. 지연이는 총 팔 수 있는 봉지수를 구할 거예요. 어떻게 구하죠? 십으로 나눠주면 되겠지. 오천사백육십오 나누기 얼마? 어, 여기 지연이 관련된 문제예요. 지연이. 자, 오, 이거를 어떻게 열 개씩으로 나눴어요. 그럼 얘는 오백사십육하고 나머지 얼마? 나머지 오가 되죠. 팔 수 있는 봉지수가 얼마라는 거죠? 봉지수. 어, 팔 수 있는 봉지수. 팔 수 있는 봉지수. 자, 그렇다는 거죠. 맞죠? 그러면 얘 금액은 얼마가 될까요? 어, 여기에다가 곱하기 얼마? 천오백 원만 해주면 되겠죠? 자, 지연이 금액 오백사십육에다가 얼마? 천오백 원을 곱한 값이기 때문에 얘는 얼마? 팔십일만 구천 원. 어이구, 많이 벌었다, 맞죠? 원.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자, 지연이가 판 금액입니다. 이 단계 한번 해볼까요? 이 단계는 누가 한 금액? 은하가 한 금액을 한번 볼게요. 얘는 은하가 팔았다, 맞지? 은하는 육천삼백팔십일 개를 나누기 얼마? 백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다 버려주면 되죠. 그럼 남는 건 육십삼 개 하고 남는 거 팔십일 다 버려준다, 맞지? 얘는요? 팔 수 있는 얘도 맞죠? 얘도 팔 수 있는 봉지수. 그런데 어떻게 하죠? 여기에다가 좀 올라가는 느낌이네. 자, 그러면 여기 육십삼 개에다가 얼마? 천, 아, 만 이천 원인가요? 어, 만 이천 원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곱해주고 나니까 선생님 미리 계산을 해봤지. 얼마냐면 칠십오만 육천 원 이렇게 나옵니다. 칠십오만 육천 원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러면 딱 봐도 어, 앞자리 숫자가 다르네. 누가 많죠? 지연이가 더 많아요. 자, 지연이 있는 거 여기 옆에다 선생님이 좀 쓸게요. 자, 삼 단계. 음, 여기다가. 자, 얘들아 조금 끊겼다 맞지? 그럼 여기다 옆에 한번 삼 단계를 적어볼게요. 삼 단계 마무리 부분이다 맞지? 이거 이제 어떻게만 해주면 돼? 빼주기만 하면 되겠네. 뭐에서? 은하가 판 사탕이랑 지연이가 판 사탕 금액 차이 한번 봅시다. 지연이 거에서 어떻게? 지연이 금액에서 빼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 지연이 금액 얼마였죠? 팔십일만 구천 원에서 빼기 얼마만큼? 지연이가 한 거에서 어디? 은하가 한 만큼을 빼주면 되겠네. 얘가 얼마죠? 칠십오만 육천 원을 빼줍시다. 그러면 얼마? 얼마가 됩니까? 육만 삼천 원 차이 나네요. 육만 삼천 원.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 옆에 지금 어, 원 좀 잘렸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죠? 답이 얼마라고요? 육만 삼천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필기 한번 하고 올게요. 자, 누구라고? 지연이가 얼마가? 육만 삼천 원. 지연입니다. 지연이. 자, 그러면 얘들아 지금 하고 있죠? 선생님 몇 번? 두 번 적으라고 했습니다. 얘들아. 자, 십이 번이에요. 마지막 문제다. 힘냅시다. 자, 성찬이도 잘 보고 있겠죠? 선생님 다 보고 있습니다. 자, 십이 번. 가문구점에서는 지우개를 오십 개씩 상자에 담아서 만 오천 원에 팔고, 나무구점에서는 지우개를 열 개씩 묶어서 삼천오백 원에 판다고 했어요. 우리가 필요한 지우개는 몇 개? 백육십구 개입니다. 이것을 산다고 했을 때 구입금액의 차를 구하라고 했네요. 일 단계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일 단계. 일단 가지우개를 오십 개씩 묶어서 판다고 했잖아요. 그럼 내가 필요한 게 백육십구 개라도 몇 개치 사야 될까? 어, 이백 개치를 살 수밖에 없는 거야. 한번 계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나누기 해가지고 한번 볼까요? 어, 그러면 백육십구를 나누기 얼마로? 오십을 했을 때 몫은 얼마? 삼이고 나머지가 십구인데 십구만큼도 사줘야 된다고. 얘는 올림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어, 어떻게 적어주면 될까요? 음, 가문구점에서는 서는 몇 박스? 어, 네 상자를, 어, 보이나? 네 상자를 사야 함으로, 함으로. 그러면 네 상자 곱하기 얼마? 만 오천 원이네요. 만 오천 원 하면은 얼마? 육만 원, 육만 원이 되죠? 어, 육만 원, 음, 육만 원이 듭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듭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뭐를? 나상자, 나, 나, 뭐죠? 나 문구점이구나. 문구점이라고 할게요. 자, 이 단계. 이 단계 요거도 해봅시다. 얘는 몇 개? 백육십구를요. 어떻게 해주면 되죠? 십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얘는 백십육에다가 나머지가 얼마? 나머지가? 나머지가요, 얘들아. 이야기 소리가 안 들립니다. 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나문구점에서는 나문구점 몇 상자? 열여섯 상자를 사야 함으로. 어, 이거 보이나? 어, 보이죠? 응. 어, 선생님 얼굴 나왔네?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음. 그러면 십육 곱하기 얼마? 얼마였어? 삼천오백 원이었네요. 오백 원. 이렇게 했을 때 얼마가 되죠? 어, 오만 구천오백 원. 이렇게 되는구나. 오만 구천오백 원이 됩니다. 따라서 어디가 더 많죠? 어, 가문구점이 더 많이 든다, 맞지? 그러면 삼 단계에서 요거 정리만 합시다. 자, 삼 단계. 자, 삼 단계. 자, 가보자. 자, 구입금액의 차를 적어주면 되겠죠? 음, 구입 금액의 차는 뭐에서 못 빼주면 돼? 육만 원에서 빼기 얼마? 오만 구천. 어, 선생님, 글씨가 점점 이상해지네? 음, 여기다 적어볼까? 오만 구천오백 원 하면 얼마? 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음, 자, 요까지.
오늘은 요까지 하겠습니다. 자, 두 번씩 적는 거 잊지 마세요.